아, 봉냥이들도 다 안다고. 누적 진행이 백만 건 이상이라니까. 아시잖아요 여러분. 티케이엘 차두리보다 재빠른 피파대낙 지금 바로 구글에 검색하세요. 아니 지금 마일리지 좋나요 여러분들? 아니 나 팀 갈알라고? 나 하고 싶은 팀이 생겼어. 자, 이거 주인분 딱 말씀하세요. 하한가에 올리시면 바로 사겠습니다. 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베라티 주인분 하한가에 올리시면 제가 바로 살게요. 여러분들 뭐 우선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요즘에 혐채워서 죄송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솔직하게 말할게요. 게임 족같아서 화 좀 냈습니다. 근데요 이렇게 하다가는 뭣도 없겠더라고. 아니 존나 혐오스러운 걸 어떡해. 나도 사람이야, 나도 사람. 팀 갈풍이요? 몇 개 쏘시게요 형님? 아니 어디 팀 보고 싶은데? 오스트리아요? 아니 아니 안 합니다. 그거는 진짜 십만 개예요, 십만 개. 그러니까 오스트리아 시킬 거면은 내 수익을 다 보장시켜줘야 돼. 날 굶겨 죽일 생각이라면 Don't dream! 꿈도 꾸지 말라는 뜻임. 예. 별풍 열 개 일본 국대요. 자, 메뉴판 정해드릴게요. 자, 유튜브 각 안 나오는 팀 십오만 개, 유튜브 각 나오는 팀 팔만 개. 예, 이상입니다. 네. 아, 근데 뭘 해야 되지? 아니 진짜 쓰고 싶은 게 존나 재밌는 게 많아 보여. 왜냐면은 여러분들 썩금 있잖아. 미드필더 썩금 같은 거 백칠십삼 이하로 중미 찾잖아? 꿀매물이 존나 많아. 티니아 형님 봐봐. 약발 삼. 이런 꿀매물이 존나 많아. 베라티 봐봐. 개꿀이라니까? 스탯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안 좋을 수가 있는지. 음. 수비력도 상타취. 아, 우선은 조금 신선한 팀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탈리아 한번 해보고 싶고, 좀 낭만 있는 중앙 미드필더 쓰고 싶어. 팻빅 심하니까 스페인이라고 하는데 지금 여러분들 제가 분석한 결과로는 뭘 해도 개처 맞을 것 같으니 그냥 족구린 거에서 맞으면 됨 그냥. 내가 봤을 때 베라티가 여러분들 척척척 박사잖아. 이십칠 일에 에이아이 패치하잖아요. 내가 봤을 때 이 형님은 거의 진짜 박사학위 수준이야. 이건 매물 많지. <laughs> 음, 베이저. 아, 근데 윙자리가 좀 애매모호하네. 이탈리아에 좀 급여 아낄 수 있는 꿀매물 있나 여러분들? 졸라.
윈스턴 해밀턴이다.
헐, 미쳤다.
홍그 플로렌츠 주미 야무짐.
참 오랜만이란 말로 웃으며 인사하는 너. 아니 씨발 베라티랑 조르지뉴가 맨날 쓰던 애들이라고요? 아니 진짜 빈정이 갑자기 상하는데? 기다려봐. 윙백부터 넣자 그러면. 펠레그리니 넣어도 되나? 이거 진짜 좋은데. 어서오세요. 오, 칼날부리 존나 좋다.
쌍모먼트로 간다. 쌍모먼트. 오케이, 좋았어. 이탈리아. 아니 거래가 되는 매물들인데 내가 사니까 살라 그러니까 없어. 아 근데 이거 살 바에는 무조건 이거 사거든. 어, 스탯 좆된다. 노선 바꿨어. 네스타만 좀 사주면 돼 이제. 아니 여러분들 그 슈챔은 크로스를 많이 안 해요 여러분들. 확실할 때만 올리지. 그리고 자리 잘 잡으면 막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헤딩이 뭐 따이니 많이 이런 얘기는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죠? 공감이 안 될 거야. 그냥 참다 참다 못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친절하게 해서 진짜 친절하게. 어. 네스타 삽니다 여러분들. 주공 말디니 줬대? 그럼 말디니 쓸까 그냥? 아 나 지친다 이제. 기다리는 것도 지쳐가지고 좀 그냥 할게. 잠만. 오케이, 나, 나, 이거 효과음 넣어드렸고. 퍽! 레벨업 시키고 와야지. 페이스! 오랜만! 스탯 존나 좋다. 델피에이로. 아니 근데 아까 써보니까 좀 유독 빠른 것 같은데? 졸라랑 지오빈코 늘 먹던 그 맛이에요. 물론 세부 스탯은 졸라가 더 좋긴 한데 지오빈코는 진짜 체감 one tool인데도 진짜 좋더라고. 내 다음에 베라티랑 토날리. 여러분들 <laughs> 토날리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샀어. 둘 다 백삼십이야 오버롤. 페마가 없긴 해요 토날리는. 근데 스탯은 진짜 좋아. 수비 능력치도 좋고. 베라티도 근데 은근 수비 능력치 좋아. 몸싸움도 세고 토날리 키도 크고. 그 다음에 펠레그리니 플로렌치 지금 땜빵이야 여러분들. 말디니도 땜빵입니다 여러분들. 네스타 들어오면은 보여드릴게요. 칸나바로는 뭐 여러분들 아 칸나바로 알지? 다음에 돈나룸마 기타 등등. 훈련 코치 좀 넣자. Let's go! 아이 안되지. 야 물소리가 왜 나지? 아 이거 마크 소리다. 좆됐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몰랑. 퍽! 베이스! 아 오랜만이다 이 느낌. 아. 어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로와 씨. 맞짱 뜰래? 개새끼가. 이발놈이. 베라티 개쩌는 패스 보여줘! 요런 느낌 말이야. 그렇지. 깝친 거 인정. 베라티는 어떤 식으로 쓰는 거냐면요 여러분들. 탈압박 하는 거야 살짝. 어. 굴려주면서 스킬 패스! 어 퍽. 토날리 베라티 no look 패스 씨발 봤지 금방. 어 수고용.
그걸 하지 마, 이.
까비. 어. 아 no look 패스 지렸는데.
아, fuck. 와, 근데 베라티가 약간 playmaker 기질이 있네. 아, 공간 찾기는 확실히 조금 수월하긴 하네요. 베라티 playmaking 해줘. 찔러! 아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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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가까이 찔러? 존나 잘한다 피파. 아니, 수비를 존나 잘해 상대. 가버려! 아니 진짜 존나 좋은데? 델피에이로! 으쌰 으쌰. 돈슛! 베이조! 아, 돈슛은 재밌어. 쏠 때마다 재밌어 역시. 어, 베라티 체감. 역시 몸싸움 족구대기야. 쌌다. 아니 팀이 약간 재밌네. 죽어. 졸라맨! 피케이. 가버려! 베이조! Let's go! 아, 그래 봐줬으니까 목도 풀리네. 어, 어 뭐야 컴뽕이다. 아이 컴뽕이나 좋은 거다 이거. 베라티 어떤데? 베이조! 죽어. 존나 빠르지? 어, 근데 존나 좋다 진짜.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한국 꼬랐네. 아닌가? 아니 우선 컴뽕 빠지고 해볼게 또. 던슛! 베이조! 꺼져. 어어어 꺼지는 건 나였고. 꺼져. 꺼지는 건 나였고. 돈나루마. 휴, 좋았어 좋았어. 야미 야미. 어, 존나 맛있다. 공 안 차버리기 스킬. 해영. 아씨. 와, 근데 바조 존나 좋은데. 그냥 바보조비운데요?
아니 팀이 좋은 건 둘째치고 내가 재밌으니까 잘 되는 것 같아. 그때 맘껏 웃어주세요. 오케이. 돈나룸마 왜 이렇게 잘 막음? 페라티 파워슛! 파워슛은 중거리가 그렇게 안 중요하거든. 좋다. Wow, 패스 마스터. 아, 까비 요리. 끼, 끼. 오늘은 내가 으라미 요리사. 오라깨깨 오라 끼끼. 아! <laughs> 가버렸! 베이스!
There will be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어? 아, 근데 moment가 좋긴 하다. 말도 안 되는 개뽀록이 나오네. 슛! 어, 근데 진짜 돈이 좋긴 하다, 여러분들. 와, 존나 좋다, 진짜. 하... 그렇지. 아, 이게 아닌데. 버티잖아. 아니, 진짜로 이게 moment가 등딱이 된다니까? 아, 근데 위치 선정이 또라이야, 진짜. 아니, 왜냐면은 나 방금 Q 안 눌렀잖아. 와, 진짜. 와, 진짜 좋구나. 오일 파스타 침투 뭔데? 알리오 올리오 침투 뭐냐고 지금. 뭔가 그게 있어요. 지금 보니까. Invisible something이 있어.
어, 좆싹이라니까 진짜. 야, 이게 내 재량으로 되는 게 아니야. 진짜 그냥 뽀록이거든요. 근데 된다니까? 그냥 후루꾸야 이거. 잘가랑. 어? 씨발 바조다. 진짜 개사기야. 무조건 그냥 우선권이 나한테 있어. 달라 진짜. 모먼트 다르다 이거. 격수 제대로 된 거 써보니까 다르다. 앙리도 개쩔겠다. 바조형! 찢어줘! 이게 진짜 오늘 느낀 점은 뭐 팀이 뭐 중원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그냥 모먼트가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냥 진짜 그저 모먼트 공격수가 있으면 맘껏 찔러도 되고 맘껏 패스해도 되고 맘껏 비벼도 되고. 진짜 오늘 어느 정도 오늘 충격을 받았어요. 바조 성능에.